남부터미널역 협박고소 진술 조율. 최근 남부터미널역에서 발생한 협박 사건에 대해 고소를 진행하고자 하시는 경우 진술을 신중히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협박은 피해자에게 심리적인 압박을 가하고 불안감을 조성하는 범죄로 이를 해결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정확하고 구체적인 진술을 하는 것입니다. 피해자는 협박의 내용을 상세히 기억하고 해당 사건이 발생한 시간과 장소, 사용된 언어와 그로 인한 피해 상황 등을 정확히 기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협박을 받았다면 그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문자 메시지, 전화 통화, 영상 또는 음성 녹음 등 협박의 증거가 될 수 있는 자료를 모은 후 고소를 통해 법적 절차를 시작해야 합니다. 진술 과정에서는 감정적으로 동요될 수 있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냉정하고 일관된 진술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소 이후에는 수사기관과 협력하여 사건이 원활히 진행되도록 지원하고 추가적으로 필요한 서류나 증거가 있을 경우 즉시 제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마지막으로 협박 사건은 피해자의 정신적인 고통을 동반하므로 피해자가 신체적 정신적으로 안정될 수 있도록 필요한 지원을 받는 것도 고려해야 합니다.